안녕하세요. 일월암 일월 약사보살입니다. 오늘은 신축년 이월 개띠 애정운 재회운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개띠분들 이달이 봄을 만난 달입니다. 외로웠던 사람이 짝을 만나고 기다렸던 소식에 합의가 이루어집니다. 부부 연인 간의 사랑이 돈독해지는 달입니다. 나이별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사십 세 임술생, 티격으로 다툼이 있던 연인 부부들이 서로를 불쌍히 여겨지는 달이고 내 맘이 꺾이는 달로 서로 합의가 됩니다. 새롭게 만나지거나 재회하는 사람들은 상처받지 않게 말조심하십시오. 오십이 세 경술생, 이제는 마음 잡아주고 뜻 잡아주는 사람이 생깁니다. 기다렸던 재회도 서로 돈독해지는 달이니 기대하십시오. 단 이분들 친구 모임에 가지 말으시고 친구 껴서 만나는 건 하지 마십시오. 이달엔 둘이 연락해서 둘만 만나야 좋습니다. 육십사 세 무술생, 마음이 편안해지고 안정 찾는 달입니다. 상대방 아껴지는 마음이 늘어서 돈독할 것 같지만 하던 말, 하던 행동, 했던 말, 했던 행동들은 하지 마십시오. 예쁜 말 해야 돈독해집니다. 개띠분들 이월엔 사랑 주고 사랑 받을 수 있는 달입니다. 이런 달이 흔치 않는 것이 개띠분들은 기운 잘 타는 내 직성과 기복이 너무 심해서 안정되는 달이 흔치 않습니다. 자, 이달엔 음, 특히 안정된 사랑할 수 있습니다. 양보와 배려하려 애쓰시고 아껴주고 사랑해주려고 애써야 하는 달이니 명심하십시오. 잘 참고하시고 행복한 사랑하는 이월 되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일월암 일월 약사보살이었습니다.